야! 야!
야, 니 나한테 닌텐도 주면은 내가 요거도 쳐고 그래서 오지 말라 그랬어, 그지?
야! 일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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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짜! 으짜!
뭘 보라고.
일하자! 쿵! 얘들아 뭐해?
그래, 맞아.
일하고 있어요.
난 저 이것도 씻기고 나와가지고 빨리 저기 신고 더 못해?
어이! 야! 으! 야! 달리기! 볼로 볼로
내가 보고 있더라고. 왜 집에 안 간다는 거 조금 더 고개 타고서 온다고. 아까 들어와서 또 씻기고.
볼! 뭐해?
어?
짜짜짜짜짜짜. 안 오고 뭐해? 빨리, 어? 영상을 찍어야지. 오늘 영상을 나가기로 했나? 어, 오늘 영상 찍는 날인데. 제작자 친구가 너무 영상을 많이 올려서 화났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 기념사진을 찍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와. 기념사진 사진 위치하는 중. 드디어 다 됐다.
규민이 너 내일 신, 운동화 이거 신고 가? 어?
운동화?
이거.
그, 안 신고 갈 거야.
어?
안 신고 갈 거야. 새로운 거 신어야지.
아니, 이거 신고 가라고 그냥.
알았어? 와, 드디어 기념사진 찍는다. 아우, 씨, 무거워라. 얘가 제일 무겁다 했어요.
이거 신고 뛰면 더 잘 달리지 않아?
알았어.
이거, 이게 가벼워, 신발이 저게 가벼워?
이거.
저거 무거워?
응. 아, 안 무거워. 저게 더 가볍대. 그게, 그게 더 빨라 신는다고.
이거?
어.
이거 빠르, 빨라?
어.
딱 안 맞아?
꽉 맞지?
딱 맞지?
자, 이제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야, 아우, 씨야, 무거워. 언제 찍어? 야,
이거 신고 가. 이거 신고 내일 갔다가.
찍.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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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가자, 신발 신어라.
우와. 다 찍었으면 이제 영상 찍으러 가자. 가는 중. 안녕.